안녕하세요. 침향한의원 원장 최지훈입니다. 오늘은 두통이 왔을 때 당연히 약을 먹거나 이렇게 치료를 받으셔야 되겠지만 응급하게 그 자리에서 일단은 통증을 좀 줄이는, 완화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이 방법을 썼을 때 가벼운 경우라 그러면, 그러니까 일반적인 긴장성 두통이라고 해요. 근긴장성 두통의 경우는 통증이 거의 많이 없어질 수 있을 거고, 편두통은 욱신욱신하는 두통을 편두통이라고 보시면 돼요. 혈관 문제가 같이 있기 때문에 요 지압만으로는 다 되진 않을 건데 어쨌든 완화는 될 거예요. 꽤 많이. 그렇게 지압할 수 있는 부위를 좀 알려드릴게요. 먼저 어떤 부위를 지압을 해야 되는지 그림으로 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화면을 좀 보실게요. 세 군데 정도 지압을 해야 되는데 그 구조물들을 각각 보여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 우리 머리가 아플 때 자동으로 손이 가는 부위가 있습니다. 이제 관자놀이라고 하죠. 요 부분, 여기 근육은 측두근이라고 하고요. 요 측두근은 참고로 이를 악물 때 힘이 세게 들어가요. 이게 턱을 움직이거나 이를 악물 때, 그래서 우리가 스트레스 받거나 할 때 자연스럽게 좀 약간 이를 악물게 되는데 그런 측면에서 여기가 긴장이 잘 일어나요. 그래서 관자놀이 요 부분 지압하는 법, 푸는 법 이따가 또 알려드릴 거고요. 자, 그 다음은 후두부 쪽에 머리 뒤쪽 뒤통수 뼈 닿는 곳 중에 이제 여기 승모근이나 방극근, 판상근이 있는데 이 중에서 특히 판상근 여기가 중요해요. 머리가 자주 아프다 하시는 분들은요, 요 뒤통수 쪽을 이렇게 만져보면 결리거나 아픈 부분이 있어요. 특히 요 가 쪽으로 조금 더 귀 뒤쪽, 귀 뒤에 가 쪽으로 여기가 많을 텐데 요 부분도 두통이 왔을 때 지압을 해줘야 될, 꼭 꼭 해줘야 될 포인트 중에 하나고요. 자, 그 다음 마지막으로 흉쇄유돌근이라고 해요. 이렇게 내려오는 힘줄, 우리 그 쇄골 위로 보이는 요 힘줄인데 요 힘줄 근육도 두통을 굉장히 많이 유발을 해요. 이렇게 전체적으로 통증을, 두통을 유발하는 근육들이기 때문에 요 세 군데 지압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. 자, 근육을 풀 때 푸는 방법 중에 그냥 이제 마사지, 예를 들어서 근육이 뭐 안 좋다 이러면 이렇게 주물러서 푸는 방법도 있는데요. 요거보다는 조금 더 효율적이고 효과가 좋은 방법이 있어요. 한 두세 번 하면 바로 근육이 다 풀려버리는 방법이 있는데 ART라고 부르는 테크닉이에요. Active release technique이라 그러는데 어떤 거냐면 풀고 싶은 근육에 지압을 한 다음에 근육을 잡아요. 잡은 다음에 그 근육을 움직여주는 방법이에요. 말로 하니까 어려운데 어떤 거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이두근, 알통을 풀고 싶다 하면 이두근을 이렇게 만져봐요. 만졌을 때 아픈 그 부분이 있다. 여기 잡으니까 아파요 하면 이걸 꾹 누른 상태에서, 잡은 상태에서 팔을 굽혔다가 폈다, 이두근을 이렇게 사용을 해요. 이렇게 되면 안쪽에서 근육이 쭉쭉 움직일 때마다 짜지는 느낌이 들면서 근육이 이렇게 한 두세 번만 해도 확 풀려버립니다. 구체적으로 이제 두통에서 이런 걸 어떻게 이용을 하느냐. 먼저 이제 측두근, 머리 옆쪽에 이렇게 있는 근육인데요. 요 근육은 이렇게 돼서 턱관절 쪽으로 연결이 돼요. 그래서 주로 두통이 있는 분들은 측두근 중에 눈 옆쪽에 관자놀이라 그러죠. 여기 눌러보면 굉장히 아프거든요. 여기를 꾹 누른 상태에서 턱을 벌렸다가 닫았다가 꾹 최대한 세게 눌러봅니다. 이 손가락 끝에 근육이 움직이는 게 느껴질 거예요. 벌렸다가 닫았다가 벌렸다가 닫았다가 하면 이 근육이 전체적으로 이완이 된 거예요. 간단하죠? 이렇게 해서 통증이 하니까 약간 시원한 것 같아, 좀 덜 아픈 것 같아 얘기하실 거예요. 그 다음에 좀 풀어야 되는 게 아까 뒤통수 쪽에, 후두부 쪽에 판상근이라고 합니다. 이 부분 근육도 마찬가지. 손가락을 꽉 누르고 마이크를 가져갈게요. 손가락을 꽉 누른 상태에서 고개를 숙였다가 젖혔다가 숙였다가 젖혔다가, 마찬가지 옆에 쭉 눌러보면 여기 좀, 여기 많이 아프네요. 이렇게 많이 아픈 부분이 있어요. 쭉 눌러보면 여기를 살짝 뒤통수 쪽에 뒤통수 뼈와 목이 만나는 부분 중에 눌러보고 여기 좀 아파요 하면 누른 상태에서, 꽉 누른 상태에서 고개를 숙였다가 젖혔다가 숙였다가 젖혔다가 이렇게 한 두세 번 정도만 해도 풀립니다. 옆으로 여기도 좀 아프네요. 쭉 숙였다가 풀었다가 숙였다가 풀었다가 여기도 숙였다가 풀었다가 숙였다가 풀었다가 이렇게 하면 근육이 또 풀려요. 저는 요거 하고 지금 통증이 많이 줄어들었거든요. 그다음에 <clears throat> 마지막으로 아까 봤던 흉쇄유돌 근육, 목 옆에 있는 요 근육 얘기해요. 아까 그림에서 보셨었죠? 요 근육도요, 이렇게 잡아요. 잡고 이렇게 아프죠? 여기 좀 아프다 그러면 고개 갸우뚱 갸우뚱 좌우로 갸우뚱 갸우뚱 하면 근육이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면 또 저절로 풀려요. 또 밑에 잡아보고 여기 아픈 하나, 둘, 셋. 자, 위에도 하나, 둘, 셋. 이렇게 움직여봐요. 여기 아프네요. 이렇게 하고 나면 근육 긴장성 두통은 거의 이 세 개, 흉쇄유돌근, 측두근, 판상근 세 개 근육에서 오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이렇게만 해도 근육 긴장성 두통 굉장히 많이, 한 80% 이상 거의 없어질 겁니다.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제가 치료를 할 때는 이런 부분 침치료를 하고요. 스트레스와 관련된 뭐 교감신경들 등 쪽에 흉추라든지 다르게 또 필요한 부분들이 있거든요. 소화불량이나 메스꺼림이 동반될 때는 배 쪽이라든지 그런 쪽 혈자리들 같이 치료하기도 하는데, 일단 응급적으로 저도 이제 머리가 두통이 좀 종종 올 때가 있어가지고 이럴 때는 흉쇄유돌근 이렇게 해서 풀어주고, 측두근 풀어주고, 후두 후두부 쪽에 판상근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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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르고 풀어주면 통증이 굉장히 많이 가시고 눈도 좀 밝아지는 느낌 들고 그러실 겁니다. 지금 바로 한번 해보세요.